안녕하십니까. 한자의 부수해설과 자음풀이. 오늘은 6획, 고기육, 신하신, 스스로 자, 이를지, 절구구 다섯 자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육. 이 고기육자는 고기를 썰어 놓은 모양을 본뜬 글자이다. 고기를 썰어 놓은 것을 본뜬 글자이다. 그렇기 때문에 상형문자이다. 그 모양을 본뜬 글자이다. 그리고 어떤 글자의 변이나 밑으로 갈 경우는 변형된 육달을 쓴다. 육달을. 이것은 이제 고기 육자의 변형이에요. 그 다음에 한자에서는 달을자가 세 가지의 유형이 있는데, 요 고기 육자의 변형인 육달을과 하늘에 있는 자연의 달과 달을, 그 다음에 배주자의 모양을 본뜬 이와 같은 달을, 이것은 이 작은 배주자인데 배주자 모양을 본뜬 글자이고, 이 달을자는 하늘에 있는 달을자의 달을 본뜬 글자이다. 그 다음에 육달을은 방금 여기에 이 고기 육자의 변형이다. 우리가 이것을 꼭 익혀놔야 되는데, 이 배주자로 대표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글자는 앞전자예요. 앞전자. 앞전자는 이 부분이 배 모양을 본뜬 달을자이다. 그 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배가 이제 앞으로만 나갈 수가 있고 제자리밖에 못 돌죠, 배는. 그렇기 때문에 앞전자이다. 그 다음에 이 변으로 가는 경우에 어떤 글자가 있는가 많이 있겠지만은 살가죽기, 그 다음에 비만할 때 쓰는 살찔비, 이런 글자들이 있고, 그 외에도 이제 많은데, 그 다음에 밑으로 가는 경우를 한번 보면은 이 육다을이 밑으로 가서 등배 또는 등질배 이렇게 해서 배후라고 하면 등배 해가지고 배후에서 등 뒤에서 이런 뜻이죠. 배후. 그 다음에 뭐 배낭이라고 해서 배낭이라고 이렇게 쓰는데 배낭 여행이다. 이렇게 하면 배낭 여행이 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이 배자가 육다을이 밑으로 간다. 그러면서 우리가 한자도 익힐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뭐 옆으로 가는 경우는 액액, 액취라고 했을 때 액취. 요거 이제 냄새 치자인데 액취, 겨드랑이에서 나는 냄새를 액취라고 하죠. 그 다음에 또 밑으로 가는 경우 하나 더 보면은 불초소생이다. 이 초자가 닮을 초자인데 이게 육다을이죠. 불초소생. 불초소생이라고 하면은 아버지를 닮지 못했다. 자기를 낮추는 쪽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불초라고 하는 게. 이게 닮을 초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사라지다 하는 사라질 초도 되는데, 사라지다 초. 사라진다, 뭐 없어진다 이런 뜻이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불을 끌 때 우리가 소등이라고 하죠. 불을 끄면은 이제 없어지는 거니까 소등. 물론 요 소자는 나중에 정체가 되어서 삼수변이 추가되어서 지금은 사라질 소자를 이렇게 씁니다만 원래 뜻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다. 이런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가 이 소자도 변형된 것도 우리가 기억하면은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신하신. 신하. 신하 신자는 임금에게 머리를 숙이고 있는 모양이다. 그 모양을 본뜬 글자인데 임금에게 머리를 숙이고 명령을 받는 그런 숙인 모양.
숙인 모양을 본뜬 자인데 역시 그렇기 때문에 상형 문자이다. 그리고 신하라고 하는 것은 뭐냐? 신하라고 하는 그 용어 자체는 임금을 섬긴다는 칭호예요. 그걸 이제 사군지칭이라고 하는데, 일사자가 아니고 이때는 섬길사. 사군지칭이다. 요 일컬을 칭자인데, 임금을 요 섬길사, 요때는 섬길사자요. 임금을 섬기는 칭이다. 칭호다. 일컬을 칭. 이렇게 되죠. 임금을 섬기는 칭호, 이걸 신하라고 하는데, 이 숙인 모양이라고 하는 것은 임금에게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낮추고 구부려서 굴복해서, 굴복해 있는 그 굴복하면서 명령을 수행하는 그 모양을 본뜬 글자이기 때문에 그걸 굴복지형이라고 해요. 굴복지형. 자기 몸을 이렇게 굽혔다. 굽힐 굴. 굴복한다 이거예요. 자기 이제 복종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복종할 복도 되니까 굴복지형이다. 예, 굴복하는 그런 모양을 취하면서, 굴복하면서 그 임무를 이렇게 뭐 이렇게 부여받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굴복지형을 상형한 것이다 이런 거예요. 그 숙인 모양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신하 신자는 어디에서 이제 파생된 글자이냐? 전부 눈에서 파생된 글자예요. 지난번에 한번 공부를 했습니다만, 이 눈에서 파생된 글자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지금 여기 있는 신하신, 눈을 이렇게 못쓰게 그 쇠를 벌겋게 달구어서 이렇게 눈을 찔렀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눈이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이런 형태가 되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저절로. 그 다음에 성씨씨, 성씨씨도 결국은 모양이 비슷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백성민.
이 세자는 전부 눈으로부터 파생된 글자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쨌든 그 신하가 임금을 섬기는 그 칭호가 신하고, 그 다음에 고개를 숙이고 임무를 부여받는 그러한 모습을 본뜬 글자이다. 이렇게 익혀놓으면은 문제가 없겠죠. 그 다음에 요 신하 신자 부에 대표적으로 어떤 글자가 있냐 하면은 임할 임자가 있다. 임할 임. 임한다고 하는 거는 또 이건 무슨 뜻이냐? 임할 임. 어디 우리가 부임한다든지 임한다든지 이런 것은 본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임하다. 임하는 것은 시하라 해가지고 본다는 뜻이 있는데, 어떻게 보느냐 하면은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본다. 임한다고 하는 것이. 그래서 거상시하라. 이렇게 돼. 거상시야. 여기 살거자죠. 위에서 거하면서 아래를 본다. 볼시. 아래하. 이 거상시야. 임자를 풀이하면 거상시하다. 위에서 밑에를 내려다보는 것이다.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임자로 또 우리가 성어를 또 한번 공부해 볼 수 있는데, 임사하게 되면은 일에 임한다. 이런 뜻이에요. 일에 임하다. 임사, 일에 임해서는 그것을 두렵게 생각하고, 두려울구, 임사이구. 임무를 부여받으면은 그 직을 두렵게 생각하고, 허모이성이다. 이 논어에 나온 말인데, 좋은 계책을 꾀해서 허모이성 반드시 이루어야 한다. 좋을호 꾀할모 호모이성이라. 이런 성어가 있어요. 이왕에 요 임자의 신하 신자 부에 임할 임자가 있는데, 임사이구 호모이성, 이와 같이 임사이구 호모이성, 논어에 나온 말인데 대단히 좋은 말이죠. 우리가 어떤 임무를 부여받으면 그것을 너무 쉽게 보지 말고 두렵게 생각하고, 어떤 보직을 받거나 하게 되면은 두렵게 생각하고 좋은 계책을 이렇게 고민하고 꾀해서 반드시 이루어야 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건 논어에 나온 이야기죠. 그 다음에 스스로 자자.
이 스스로 자자는 코 모양을 본뜬 글자이다. 코 모양을 본뜬 글자이다. 자, 우리 코가 어떻게 생겼냐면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코 구멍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이 모양을 본떠서 이렇게 코 자자를 만들었으니까 결국은 이것도 상형문자이다. 상형문자이다. 사물의 모양을 본뜬 글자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 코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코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 코가 우선에 숨 쉬죠. 숨 쉰다. 그러니까 숨을 쉬는데 코야 너 숨 쉬어라 이렇게 해서 쉬는 게 아니죠. 그냥 가만 둬도 코로 숨을 쉬니까 저절로, 두 번째는 저절로 자자가 된다. 그 다음에 그러면 코가 과연 언제, 사람 코를 생각해 보면 언제 어느 시기에 만들어졌을까? 어머니 뱃속에서 가장 먼저 코가 만들어지고 호흡을 해야만 점점 이렇게 자라서 우리가 세상 밖으로 나와서 지금까지 코로 숨쉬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제일 먼저 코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시작하다. 시작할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뭐뭐로부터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코가 반듯해야 된다. 콧대가 대단히 중요해요, 사람도. 그 콧대가 이 몸의 중심선을 잡아주고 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콧대를 높이는 수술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걸 보는데, 어쨌든 간에 코가 그만큼 중요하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스스로 자자는 뭐뭐로부터 시작한다 하는 뜻이 있기 때문에 시작하는 것은 앞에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단어든지 간에 항상 이 스스로 자자는 뒤에 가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요. 앞으로 간다. 예를 들면 한번 보자고요. 자연. 자자가 앞에 와 있어요. 자연. 그 다음에 자동차.
자동차. 앞에 와야죠. 그 다음에 자립. 스스로 서야 되는 거예요. 자립. 그 다음에 자학. 다 되죠. 스스로 배운다. 그 다음에 자제. 자제한다. 자제한다 할 때 이제 이렇게 쓰는데, 네, 자제한다. 그래서 이 스스로 자자는 항상 앞으로 간다. 자기 할 때도 마찬가지고, 자기. 뭐 자기 소개 그러면은 이러면 자기 소개죠. 자기 속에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기 속에서 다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한자도 익혀가면서 원칙도 좀 이해를 하고, 스스로 만족한다? 자이위 만족. 있으면 되는 거죠. 자이위 만족. 자이위 만족. 스스로, 제 스스로 저자 앞에 있으니까 스스로 만족하게 생각한다. 이런 거예요. 스스로 만족하게 생각한다. 이와 같이 이 스스로 자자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항상 앞으로 간다. 뭐 이런 정도. 제일 먼저 시작한다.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이를지. 이를 지자는 분석을 해보면 요 밑에 있는 이런 그 땅에, 이게 흙토자니까 땅에 이 위에 있는 부분은 새가 이렇게 날아오는 모양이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양을 가지고 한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뜻으로 지사문자이다. 이것은 지사문자이다. 지사문자이다. 요 사자가 뜻사란 말이에요. 일사가 아니고 뜻사. 뜻을 가리켜 만든 문자이다. 지사문자다. 그러면 어떤 뜻을 갖고 있느냐? 새가 날아와서 땅에 앉으면 더 이상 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를지가 되는 건데, 다다르다, 다다를지, 이를지. 그러면 앞에 우리가 알아봤던 스스로 자는 시작하는 건데, 이를 지자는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상대되는 것이죠. 이렇게. 반대 표시는 이렇게 화살 표시로 하는데, 이 스스로 자자의 정반대는 이를 지자다. 시작한다, 이거는 끝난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뭐 축제라든지 행사를 할 때, 자, 시작하는 날은 언제부터, 끝나는 날은 언제다. 끝나는 날이 이를 지죠. 그 자, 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것을 사용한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룬다고 하는 것은 이제 끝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 이를 지자를 가만 보면 새가 날아와서 땅에 앉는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자동사가 되는 거예요. 자동사가. 그런데 여기에다가 칠복자가 들어가면은 이를 치가 돼요. 이를 치. 이 회초리를 들고 때린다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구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타동사가 돼. 이렇게 되면은 타동사가 되고, 요 왼쪽 이를 지자만 있으면은 자동사가 된다. 새가 이제 날아와서 앉아니까. 그래서 칠복자가 들어가면 이를 치가 되는데, 뭐 치사라든지, 치사하면은 이제 정인퇴임하는 게 치사잖아요. 70에 치사를 한다고 하는데, 옛날에 이렇게 옛날에는 70이 되면 치사다. 이제 퇴직한다 이런 뜻이 되고, 또 어떤 일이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지자, 이를지, 지성이다. 지성이라고 하면은 정성을 이룬다 이 말이에요. 정성을 다한다 이 말이잖아요. 예. 지성여신이라는 말이 있는데, 같을여 귀신신, 지성여신. 지성을 다하면, 정성을 다하면 땅에 떨어지면, 새가 땅에 앉으면 더 이상 못 가. 그게 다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성을 다하면 신이 된다. 신과 같아진다. 같을 여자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성어가 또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절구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육획이니까. 절구구부. 움푹할 구라고도 하는데, 움푹할 구. 이와 같은 그 움푹한 그릇에 여기에 쌀이 이렇게 곡식이 들어있어요. 곡식, 쌀. 그 모양을 본뜬 글자이기 때문에 상형문자이다.
이러한 풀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실제 절구가, 절구에 보면은 이렇게 좀 톱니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모양을 이렇게 본뜬 글자이다라고도 이제 돼 있고, 어쨌든 간에 상형 문자이고, 움푹할 구, 절구구, 그 다음에 이 두 손을 깍지를 끼고 있는 모양을 왼손, 오른손 표현했다고 해서 깍지낄구라고도 해요. 이걸 깍지낄구, 절구구, 깍지낄구, 그 다음에 움푹할 구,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글자이다. 그래서 절구라고 하는 것은 이 절구용자가 있죠. 절구용. 용자에다가 야자를 붙이면은 용야, 절구질하다 이런 뜻인데, 이게 절구용자고, 만약에 용정이라고 하면은 절구용 자세할 정, 깨끗할 정, 절구질을 해서 쌀을 찌어내다 이런 뜻이거든요. 정미를 만들어내다, 절구질을 해서 정미를 만들어내다, 쌀을 만들어내다, 쌀을 찢다 이런 뜻인데, 용정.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함께 여자라든지 일어날 흥이라든지 이런 글자에 함께 여당여라고도 하고 줄여도 되고 함께 여도 되고 여자. 그 다음에 일어날 흥, 일어날 흥자는 여기에 같을 동자가 들어가니까 두 손공으로 두 손으로 받쳐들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흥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숙흥야매, 숙흥야매 일찍 일어난다. 일찍 숙자해가지고 그때 흥자를 쓸 수도 있고, 또 흥진, 일어나고 진격한다 이런 용어에도 들어갈 수 있는 글자이고, 또 현구고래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현구고래 해서 시아버지 구, 시어머니 고, 예절예, 현구고래. 현구고래라고 하는 것은 혼인을 해서 시부모에게 첫 인사를 하면서 예를 올리는 것, 이것을 현구고래라고 해요. 이때 여기 절구구자부에 시아버지 구자에 절구구자가 들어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육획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